뭐라고 이게? 돌돔?
돗돔.
돗돔? 이런 멋있는 view랑 같이 먹으니까 지리는데? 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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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. 어느새 해가 졌어. 수고했다. 오빠가 가방 안 챙겼으면은 그래도 뚜둥이 서치 잘해서 해도 뜨고 비록 씻진 못했지만
말
<laughs>
맛있다.
씻긴 씻었지.
아니 뭐 양치도 하고 세수도 하고 다 했는데.
음,
응, 그래 나가.
이게?
이게 금방 하고.
근데 웃긴 게 여기 리뷰가 금강호 휴게소잖아. 근데 사람들이 금강 휴게소라고 많이 착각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사람들이 그 블로그 같은 데 보면 금강 막 그 따옴표 다음에 호 이렇게 <laughs> 호를 강조하더라고.
난, 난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볼까 봐.
좋다.
찐 고수들만 안다는 사리곰탕 존맛.
못 찍어줘.
면물리의 면치기.
음.
오!
찌 먹어.
단조롭지만 우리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.
맞아. 씨.
오빵이가 까준 생새우 잘 먹겠습니다.
개웃겨. 어, 먹어봐. 어떨지 궁금해.
음, 음.
맛있어? Good?
아까 우리가 파닥파닥파닥 거리는 거 봤잖아.
맛있어? 안 비려?
음.
장난 아니네.
아, 원래 생새우 별로 안 좋아하거든?
응, 진짜 맛있어.
음.
나도 하나 먹어보자.
감사합니다. 막잔이야?
이제 끝이에요?
세주는? 세주는.
소주 끝이야?
또 내일 또 서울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 오빵이 머리 아프면 안 되니까.
들어와.
어? <laughs> 소리를 못 내. <laughs> 해줘. <laughs> 됐다. 음. 맛있다.
와이프가 <clears throat> 저 멀리 오고 있습니다. 역시 보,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왔어? <laughs> 갈아입고 왔어?
어? 어.
갈아입고 왔어?
개따뜻해. 요것만 입어도.
<laughs>
빨리 갔다 와. 잘 준비해볼게요. 이것도 부탁해요. <laughs> 가, 어, 진짜?
몇 번 해야 되는지 한번 해볼게. 이십 번.
이십 번?
이십 번 딱. 헐.
그냥 기계가 낫지 않을까? <laughs> 굿. 오늘도 노지 스팟 잘 찾았습니다. 우. 뷰도 좋고. 안 춥지?
전혀.
음, 아직 날씨가 많이 춥진 않아가지고.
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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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화장실. 화장실이랑 가까워서 이쪽에도 텐트를 진짜 많이 치고 있어. 음, 구름 한 점 없는 가을 날씨. 어제 늦게 와서 몰랐는데 엄청 공원이 예쁘다. 피크닉 많이 오는 곳인 것 같은데 저희는 이렇게 물 옆에다가 텐트를 쳤는데 뷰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천막도 저렇게 설치가 그냥 무료로 되어 있어서 인기가 제일 좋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우리 집! 저희도 나무 그늘 확보했습니다. 빵이 잘 잤어?
오. <laughs>
<laughs>
그래서 오래 있다 와.
음, 찍고 있는데 그런 얘기하면 어떡해?
이거 무슨 냄새지?
아, 안녕.